제목하고 어색한 문제랑 좀 가치가 좀 높아서 꼼꼼히 한번 보도록 할게요. Biology라고 하는 단어를 우리가 생물학이라고 암기했잖아요. 하나 추가해서 생명활동이라는 단어까지 추가해 주세요. 신호라고 하는 것은 발전했대요. 왜 발전했냐면 이건 진화네요. 여기선 진화했습니다. 준사역동사 오형식이니까 목적격보에 communicate 이렇게죠. 유기체들이 생명을 활동할 때 유기체들은 신호 덕분에 신호 덕분에 의사소통할 수 있었다고요. otherwise는 그렇지 않다면이라는 뜻이죠. 그렇지 않다면 식별할 수 없는 특징들을 전달했다라는 거예요. 신호가 있었어서 식별할 수 있는 특징을 전달을 한 거지 신호가 없었다면 전달을 할 수 없었다라는 거예요. 음, 요 첫 번째 줄 잘 해석하셔야 돼요. 신호 덕분에 전달했다라는 거의 특징을 결론은 Black and yellow colors of poison dart frog. 개구리인데요. 도개구리인가 봐요. 그 개구리가 black, 검정색과 노란색을 띠고 있대요. 어때요? 검정색에 노란색이 있어요. 눈에 잘 띄겠죠? 그랬더니 독특한 시각적 신호죠. 독특하니까 맞았죠. 잘, 잘 모르겠으면 뒤에 한 줄 더 읽어도 돼요. 독특한 신호인데 has been favored가 동사잖아요. by 앞에 피피니까 선호된다고요. 자연 선택이니까 진화죠. 약육강식. 진화에 의해서 선호, 선호되고 있는 이 독특한 신호래요. 잘 읽으셔야 돼요. 진화라고 하는 약육강식이라고 하는 자연 선택의 원리가 이렇게 독특한 시각적 신호를 좋아한다고요. 그러니까 독특한 색을 가진 애들만 살아남았다고 이해하셔도 되는 거예요. 이, 왜 그럴까요? 말이 되게 어려워요. 봐봐요. 이 개구리의 위장에 과감한 무시 덕분에 라고 되어 있어요. 위장하려면 개구리가 눈에 안 띄려면 위장을 해야 되겠죠. 근데 이 색을 가짐으로써 얘는 뭐 한 거랑 똑같아요. 위장 효과를 무시해버린 거랑 똑같죠. 그럼 결론적으로 위장을 무시했다라는 얘기는 드러냈다라는 거죠. 제 말 이해되셨나요? 자, 그럼 국어적으로 이해해봐요. 위장을 무시해서 드러났는데 눈에 잘 띄는데 약육강식에서 살아남았다라는 거예요. 맞죠? 이렇게 이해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 갈게요. 왜냐하면 그 개구리는요, 보여주고 있어요. 아, 아 저기 색이죠, 참. 색. 독특한 신호요. 이 독특한 신호는 보여주고 있는데 그 개구리의 독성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개구리에게 너무 화려한 색이 있어. 그럼 나 독 있어. 이런 말이라고요. 독 있어? 해볼래? Go on. 와. 와서 you dare. 너 할 용기가 있다면 나를 먹어. 이건 거죠. 자, 나 화려하지? 응, 그래 먹을 수 있으면 먹어봐. 이렇게 얘기하는 거라고요. 어때요? 굉장히 과감하죠. 과감하게 위장을 무시하고 있는 거죠. 됐죠? 마찬가지로 springboks라고, springbok이니까 영양이라고 양의 종류 중에 하나인가 봐요. 그래서 밑에 뭐라고 이렇게 해놨어요. Springbok 아, 이렇게 해놨어요. 그렇죠? <laughs> 그냥 영양이라고 합시다. 영양의 에너지틱, 아주 활발한 뜀, 뜀박질입니다. 어려운 단어로 도약 이렇게 얘기하죠. 뛰는 걸 도약. 쉼표 쉼표는 가로로 묶어버리고 is가 동사고 이 도약이 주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도약은 뭐라 그래요? 뜀박질은요? 공중으로 뛰어오르는 거예요. 그리고 all four feet 동시에 몇 발을? 네 발을 리프팅 들어올리는 거예요. 네 발을 훌쩍 뛰는 거예요. 두 발만 뛰는데 보통 네 발을 뛴대요. 이거는 뭐라고요? 믿을 만한 신호라고요. 자, 우리 개구리식으로 이거 좀 이해해 볼까요? 개구리식으로. 눈에 띌까요? 안 띌까요? 이러고 있으면. 눈에 엄청 띌 거예요. 그렇죠? 눈에 엄청 띌 거예요. 근데 왜 이러고 있을까요? 약육강식에서 살아남으려고. 어떻게 살아남는지 보자고요. 자, 믿을 만한 신호인데 문법 아니니까 동격의 접속사 that 이래도 되죠? 문법 아니니까. 영양이 뭐하다는 신호예요? 어리고 건강하다는 신호입니다. 어리고 건강하면 발이 네 개나 있고 공중에서 펄쩍펄쩍 뛰면 worth ing니까 뭐뭐 할 가치가 있다는데 not이니까 가치가 있다 없다? 없다. 쫓아갈 가치가 없다. 왜? 힘이 너무 좋아서 못 쫓아가 쟤는. 이렇게 된 거죠. 그래, 야, 나 힘이 이 정도 있어. 쫓아려면 쫓아와봐. 이건 거예요. 이해가 됐죠? 네. 얼추 이해가 다 됐을 거예요, 이러면. 그 다음에 우리는 우리는 유명한 공작이죠, 공작. 숫놈이에요, 수컷. 수컷. 수컷 공작을 갖고 있습니다. 본 적이 있다는 이야기예요. 본 적이 있어요. illustrate가 동사, 얘는 주격, 선행사는 이 공작. 이 공작은 보여줍니다. 건강함을 보여준대요. 나 건강해 라는 걸 보여줘요. 도구가 뭐예요? 눈부시고 호화스러운 꼬리입니다. 꼬리를 쫙 펴요. 눈에 띄겠어요? 안 띄겠어요? 띄겠죠? 그걸 왜 보여주냐고요? 잡아먹으려면 잡아먹어봐 라는 거죠. Expensive 하니까 뭐예요? 비싼 불리한 조건이에요. 제가 이해가 안 됐던 게 이게 제일 이해가 안 됐어요. 이 말이 제일 이해가 안 됐는데 국어를 잘하는 친구들은 이거 금방 이해돼요. 왜? 이렇게 값비싼 불리한 조건이에요. 자, 개구리에게 이거는 유리한 조건이에요? 불리한 조건이에요? 무시하는 건? 불리한 조건이죠. 그럼 왜 값비싸죠? 잡아먹힐 각오를 한 거니까요.
그래서 불리한 조건이에요. 이 불리한 조건은 눈에 띈다라는 걸 이야기한 거예요. 모르면 삼각형이에요. 그래서 저는 C, C가 제일 어려웠어요. 불리한 조건은 serve purpose, serve no purpose. 그러니까 쓸모가 없다 이렇게 번역하시면 돼요. 어떠한 다른 도움을 제공해주지 못한다. 쓸모가 없다 이렇게 번역하시면 돼요. 이 than은 뭐뭐 이외에. Signal은 to signal, 신호를 보내는 거 외에 아무 쓸모가 없다고요. 불리한 조건은 신호만 보내지 뭐 쓸 데가 아무것도 없어 라는 거예요. 접속사 되실 거예요. 건강한 male, 남자놈이니까 얘를 남, 남자놈인 거죠. 이 공작이 자원을 가지고 있다고요. 그래서 has 목적어 to burn을 숙어로 암기 안 하면 to burn이 태울 만한 자원 이렇게 번역이 돼요. 자, 있는 그대로 해석해 볼게요. 태울 만한 자원을 가지고 있다라는 신호를 보내고 있다. 갑자기 내용이 확 바뀌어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안 돼서요. has 목적어 to burn, 그래서 뭐뭇을 많이 가지고 있다라는 숙어로 암기하세요. has 목적어 to burn. 자원을 많이 갖고 있어. 나 많아. 가진 게 많아. 이렇게 얘기한 거라고요. 그것은 뭐죠? 그의 매력을 높인 거예요. 뭐로서? 배우자로서. 요번에는 포식자하고의 이야기가 아니군요. 배우자를 꼬실 때 사용하는 거였네요. 이번에는. 이거와 같은 신호들은, 신호들은 자연 선택에 의해서 선호된다라는 거예요. 위장을 드러내고 상대방에게 나를 보여주는 게 자연 선택이 좋아한대요. 좋아하는 모습이래요. 그 비용이 이익에 의해서 상쇄된다라는 거예요. 얘를 손해라고 볼까요? 위험이라고 해석해 볼까요? 얘는 이익이니까 뭐가 뭐가 뭐를 상쇄한다고요? 이익이 손해를 상쇄한다. 그럼 누가 더 클 때만 가능하다는 이야기예요? 이익이 더 클 때만 가능하다라는 거죠. 요 내용 이해되셨죠? 예. 결정적으로 아빠의 답 나와라. 결정적으로 cost, 그것은 비용이자 즉 위험입니다. 연관된 거예요. 무엇? 이러한 신호와 관련된 위험이 됩니다. 주격이고 선행사는 신호죠. 이 신호는 믿을 만한 방법이에요. 자, 정리 좀 해볼게요. 믿을 만한 방식이라 했어요. 신호. 신호는 뭐 하는 거죠? 자신을 뭐 하는 거? 드러내는 거. 자, 어려운 단어로 뭐라고 얘기했다 그랬어요? 신호. 이렇게 비싼 불리한 조건이죠. 비싸고 불리한 조건이 바로 믿을 만한 방식이래요. 뭐 할 수 있는 거냐면 confirm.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무슨 성을? 진실성. 숨기는 게 있대요, 없대요? 없대요. 정리해 볼게요. 이렇게 비싸지만 불리한 조건, 목숨을 내건 불리한 조건이 뭐를 확인할 수 있는 거라고요? 진실성을 확인할 수 있는 믿을 만한 방식이라고요. 신뢰할 만한 방식이래요. 다 드러내는 게. 값비싼 불리한 조건이. 자, 뒤에 안 푼 사람은 주제 제목 요지 지금 다 풀어보세요. 여기 읽고. 안 푼 사람은 답 찾아보세요.
정직함. 어떠한 필요도 없다. 어떤 필요 조건이 없었다. 필수 조건이 없다. Costly, 비싼. 생물학에서 비싼 신호에 필수 조건이 없다. 정직함. 이거 말이 안 되죠. 분명히 눈에 띄는 신호. 뭐 하지만 비싸지만 신뢰할 만한 신호. 보여줌. 드러냄. 이렇게 된 거죠. 보여줌. 정직한 신호, 정직하지 않은 신호. 생물학적인 현상. 말이 안 되고요. 방어적인 표현. 유기체 속에 진화적인 관점. 아니죠. 방어 아닌 거죠. 그 다음 시각적 신호. 유기체의 시각적 신호가 인터 해석을 필요한다. 이것도 아닌 거고요. 그래서 비싸지만 신뢰할 만한 신호, 드러내는 것. 그게 바로 관찰할 수 있는 신호더라라는 거예요. 눈에 띄는 신호. 일부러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정답이 이 번이었던 거예요. 이거 상당히 어려웠어요, 저는. 자, 이제 빨리 읽고 마치도록 할게요. 나이가 들고 피곤한 스프링복. 아까 영양이죠? 젊은 애가 아니라 이번에 나이 든 사람. 얘는요, 시도합니다. 안 드러내요. 가장을 숨기려고 한대요. 가장해요. 열정적인 뜀을 가장한다고요. 이렇게 한다면, 한다면 그들은 기진맥진하면 바로 지쳐버려요. 그럼 금방 잡혀먹죠. 금방 잡혀먹죠. 그리고 become 뭐 하게 돼요? 공격받기 쉽게 되겠죠. 맞았네요. 따라서 낮은 비용의 신호는, 낮은 비용의 신호가 뭐죠? 가장하는 신호예요. 가장하는 신호. 가장하는 신호죠. 가, 가짜 신호예요. 가짜 신호. 자, 비, 뒤에 나와 있네요. 속이기 쉬운 저비용 신호들은 신뢰할 수 없는 단서, 얘가 단서라는 뜻이죠? 단서입니다. 속이기 쉬운 가짜 신호인 낮은 비용의 신호는 신뢰성에 있어서는 믿을 수 없는 단서가 된다고요. 노인이 하는 거는 뭐라고요? 신뢰성이 떨어진다고요. 가짜 신호라고요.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이것과 일관되게 시선을 사로잡는 밝은 배색은, 개구리의 배색은 발견되어집니다. 밝혀졌는데 건너뛰면 correlate with가 이렇게 드러나죠. 연관성이 있다. 그들의 독성과 예, 일관성이 있더라라는 거.
Peacock은 단순히 단순히 암컷에게 내가 돈이 많아, 내가 가진 게 많아 라고 암컷에게 말해주려고 돌아다닌 게 아니에요. 이 수컷은 old bird, 오래된 새는 그것을 왜 한 거냐면 그들이 그것을 뭐 하려고 숨기는 게 아니라 뭐 하려고 한 거예요? 드러내려고 돌아다녔던 거예요. 그래서 정답이 오 번. 얘는 쉬웠어요. 아까 그게 어려웠어요. When it comes to 뭐뭐에 관해서, 신뢰에 관해서만 이야기하면 말하는 것은 cheap, 값이 싸다. 말하는 것은 값이 싸다. 그럼 뭐가 비싸다? 행동이 비싸다. 실제 드러내는 게 비싸다. 그 비싼 게 신뢰성과 관련이 있다. 그냥 단순히 내가 이렇다라고 말을 하는 거, 이거는 값이 싸다. 가짜 신호다. 신뢰성이 떨어진다라는 거. 실제 드러내야 된다. 과감히.